Open up my window.
벚꽃이 휘날리며 둘이 걸어요. <laughs> 여러분, 여하. 오늘은 집 앞에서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왜 집 앞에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냐면은, 저희 집 앞에는 이 벚꽃 명소가 있거든요. 작년에도 보다시피 이 벚꽃 명소를 들렸습니다. 왜냐면은 올해도 이놈의 망할 놈의 코로나 때문에 진해군항제가 여전히 취소가 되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이 집 앞에 명소에서 벚꽃을 즐기도록 하겠습니다. 이 벚꽃이 너무 이쁩니다. 진해 군항제만 벚꽃이 있는 건 아니죠. 여기 집 앞에서도 이렇게 이쁜 벚꽃을 볼 수 있습니다. 너무 좋아요.
머리를 끼우지 차 그러는 아들도 있고 새 덩어리를 찐 아들도 있고.
올해는 벚꽃이 조금 빨리 핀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벌써부터 꽃잎이 지금 떨어지기 시작하는데, 내일 아마 내일 중으로 비가 올 것 같은데 너무 빨리 떨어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이 아름다움이 계속 유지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엄마 안 마셔? 마셨어? 그래? 어, 맞았어.
집 앞에 개나리 꽃도 너무 이쁘네요. 완전 노란색이에요. 아, 노랑노랑. <laughs> 꽃을 보니까 행복 그 자체예요.
핫도그 말고.
먹고 또 먹으면 되지. <laughs> 응.
이런 건 맛없지.
아, 괜찮다. 먹을 수 있다. <laughs>
너무 맛없다.
예, 벚꽃이 만개했을 때는 역시 먹거리가 빠질 순 없죠. 예, 명랑 핫도그 먹으러 갑니다. <laughs> 예, 핫도그는 1,000원 정도 하고요. 예, 여러 가지 맛이 있는데, 예, 뭘 먹어야 될지 고민이 되네요. 칠리 소스 먹을게요.
누구, 자기?
나 칠리 소스.
칠리?
뭐 할 건데?
나?
빨,
치즈, 칠리, 치즈.
칠리.
아, 좀 맨 뒤에 핫도그 매운 건데.
이거? 이거 핫 칠리.
조금만 뿌려라. 많이 뿌리지 말고.
조금만. <laughs> 됐나?
조금만. 많이 뿌리지 마라. 내가 안 좋아하니까.
나 이거 왜 안 먹는지 알아? 나 이거 불편해. 먹기가.
아, 이 감자가 맛있네. 자, 건배. <laughs> 감자가 촉촉히 박혀서 맛있어요. 자, 가래떡 핫도그인가?
응.
가래떡 핫도그 한번 먹어보자.
맛있다. 떡이에요. 안에 떡이 있다, 이거. 떡 있다, 이거.
핫칠리 소스 맵네.
약간 맵잖아. 조금만 뿌리라니까 많이 뿌렸잖아, 이거.
많이 뿌렸다고?
그래.
<laughs>
그래서 매워진다 해가지고.
왜 칠리 소스는 안 매운 것 같은데.
아, 매워, 이거.
이거 먹을래?
어디야? <coughs> 아우.
맵다고. <laughs>
아, 뜨거워. 그랬다, 막. 아, 좀 많이 맵다. 아우, 매워.
길거리에서 먹방하고 있어. <laughs>
매워. 응. 소스 많이 주는데 먹어라. 어때?
매콤하네.
매콤한데도 내가 매워. 어, 매워. 상남동 갈 거야? 이거 먹고?
상남동 말라가는데.
한 바퀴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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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몰라.
이거, 짜자자자자자, 이거 있잖아.
몰라.
이것도 끼기도 있고. 좀 닦아. 소스 묻었다, 이거.
아, 매워. 어? 양념 볼래?
어머. 이쪽은 낫겠나?
어? 몰라, 한번 해봐라.
아, 딱 움직였는데.
에이, 뽑을 수 있겠나? 어.
해본다, 이거.
사탕, 저 왕사탕 안에 뭐, 얼마나 들었을까? 어. 오, 오호, 오호!
우와. <laughs> 아, 저거 저기 있다. 누워있는 놈 있다. 저기.
어,
이쪽에도 있고. 봐봐, 여기 보여?
어, 어.
여기 해볼까?
봐. <laughs> 봤어?
와!
움직인 거?
어, 한 개 대략 한 5,000원 정도 할 것 같은데, 사탕이.
움직인 거 봤어? 안 봤어?
어, 어,
저거? 내 생각에는 5,000원?
어, 어,
정도 할 것 같은데, 되지? 이쪽은 낫나? 더?
어, 어,
이쪽? 이 정도?
어. 에이, 무겁다.
해봐.
어,
럭키 박스 해볼까? 랜덤 박스 해볼까?
어, 어,
해볼까? 랜덤. 랜덤 가볼까?
어.
이쪽으로 가볼까?
벌써 4,000원째다. 어, 어, 어.
해볼까? 해볼까 말까?
에이, 안 된다. 박스가 더 그렇다.
그러면은,
사탕은 몰라. 어, 그쪽 사탕 해보든지.
이쪽은, 이쪽 해볼까? 일단.
그쪽 사탕이 더 쉬울 것 같긴 한데. 어,
이쪽이, 여기 맞나?
어, 몰라.
맞아? 우와, 우와, 우, 우와, 아우!
가나요?
<laughs>
<laughs>
아, 웃겨 죽겠어. 한 번 더. 자, 말해라, 또. 똑같이 말해라. 간다.
자, 여러분, 내려갑니다. 찍게 내려갑니다. 가나요? 고! 6,000원에 왕사탕 한 개 득템.
야, 사탕이 15개 들어있대.
에이, 그러면 15개면 한 개에 200원씩이니까 한참 손해구만은. 어? 200원씩이니까 얼마고? 에이, 그래도 재미 봤으면 됐다. 어? <laughs> 6,000원에 사탕 득템!
이거 해볼까?
소리 질러!
이거 해볼까?
<laughs> 이번에는 멘토스 사냥을 해보는 코망이. 1,000원에 두 판인 것 같은데, 예, 아무 어림도 없네요.
에이씨.
예.
한 번 더 하고 싶었는데 하지 말까?
그냥 하지 말자. 사탕 뽑았잖아, 사탕.
응.
사탕 뽑았네. 이걸로 만족해라.
응.
예, 재미로 몇 판 했다 생각하고. 계속하면, 그거는 뭔데? <laughs>
손가락으로 이런 거, 이렇게 하는 거.
손가락으로 눈 가리개가.
어, 이런 거, 이런 거 쓰는 거, 이렇게.
<laughs> 개구리 왕눈이 같네.
어, 그런 느낌이야.
가자.
코망이가 올리브영에 가서 수분왕 패드라는 걸 샀습니다. 얼굴에 바르는 건가?
아니, 이거 이렇게 쓱 닦는 거.
쓱 닦는 거.
응.
그냥 세수를 잘하면 되지. 꼭 굳이 사야 되겠나?
이거를 하면 로션이나 스킨이 촉촉해진다고, 얼굴에.
얼굴이 촉촉해지나?
바르고 나면.
세수만 해도 잘 촉촉해질 텐데.
아니, 이가 제일 좀 효과 좋아.
<laughs> 효과가 좋아서 산 거야.
그래, 이거 100%.
그래, 알았다, 써봐라. 에이그, 씨.
세일을 해고.
그래, 세일할 때 막 사라. <laughs> 자, 이제 핫도그도 먹고 화장품도 사고, 이제 순회 닭꼬치라고 맛집이 있거든요.
이것도 한 잔 해야 돼요. 이거
<laughs> 그거는 <laughs> 나중에 생각해보고. <laughs>
먹어야죠.
닭꼬치 하나 뜯으러 갑니다. <laughs> 예, 하나라고 해야 될까요? 한 꼬지라고 해야 될까요? 어차피 입속으로 들어갈 건데 그거나 그거나 다 똑같은 것 같아요. <laughs> 예, 제가 웃음이 좀 많습니다. 자, 여러분들, 제가 지금 횡단보도를 건너고 있습니다. <laughs> 네, 질서를 잘 지킵시다. 하나, 둘, 하나, 둘. <laughs> 네, 영자누님이 치킨을 뜯고 있으면서, 예, 반했다고 하네요. <laughs> 얼마나 맛있으면, 예, 치킨에 반했을까요? <laughs> 생딸기 페스티벌도 하고 있고요. 예, 딸기를 여러 가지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.